자유형안나가는이유 칠 탄, 돌아오는 팔이 느릴 때. 자, 보면은 이게 리커버리라고 돌아가는 팔, 휴식이라고 말하는데 전혀 휴식 같지가 않아요. 왜냐면 팔을 느리게 돌리는데 그 올려서 버티고 있는데 그게 과연 휴식일까요? 제가 봤을 때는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요. 예. 그리고 팔을 올릴 때 느낌이 천천히 올릴 때 가라앉아요. 근데 이제 리커버리를 이제 느리게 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어요. 근데 리커버리가 느린데 돌아가는 팔이 느린데 나는 왜 느리지? 라고 하시면은 저는 대답할 말이 없네요. 예, 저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당연히 느리게 하니까 느린 거겠죠. 자, 지금 이렇게 느리게 가죠. 예, 느리게 팔을 올릴 때 가라앉아요. 사실은 리커버리 돌아가는 팔은 빨라야 돼요. 반동을 줘서. 자, 느리게 했을 때 몸의 중심이 가라앉아요. 예. 분명히 힘 빼고 수영을 한다고 하는데 힘이 더 들어가요. 어, 왜 그럴까요? 올려, 천천히 힘으로 올리니까 그런 거예요. 이게 반동이라고 뒤에서 던져주는 게 있는데 지상 동작 연습을 한번 볼게요. 자, 이렇게 느리게 돌리는 게 아니라 툭 던져줄 거예요. 다시 툭. 우리가 그 순간적인 힘이라고 하는데 이게 내가 팔을 돌리는 게 아니라 가볍게 툭 던져주는 거예요. 순간적인 힘을 이용해서. 예, 약간 이제 뭐라고 하죠? 뭐 이제 약간 순간적인 에너지를 쓴다는 건데, 뭐 비유를 한다면은 이제 뭐가 있을까요? 뭐 야구공을 던진다든지 뭐 이렇게 가볍게 뭐 툭 던진다는 뭐 그런 느낌이겠죠. 예. 그래서 던지고 나서 앞쪽에선 살짝 힘을 빼주는 게 포인트예요. 예. 자, 어떤 연습 방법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? 앞, 뒤, 앞으로 던지는 연습 방법이 있어요. 툭, 툭, 툭 이런 연습 방법이 있어요. 예. 보통 이제 내가 힘 빼는 게 잘 안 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연습해보세요. 예. 굉장히 좋은 연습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. 예. 자, 팔을 한번 당기고 나서 그 다음 툭, 뒤로 툭, 툭 던져요. 예, 몸이 살짝 가라앉는데 그건 신경 쓰지 마세요. 그냥 툭, 툭, 툭 던져주시면 돼요. 보통 이제 팔꿈치에 힘 들어가신 분이 많아요. 팔을 피려고. 예.
어.
그러지 마세요.